안 온다 얘네들 이제. 다시 한번 밀게. 이거 다시 한번 밀게요.
맥크리 뭐하노? 아나 뭐하노? 전멸의 십교!
이것도 너프해 보시.
퍼펙트!
아,
내가 알기로는 확실하진 않아.
왜 실크로님 무시하냐?
내가 알기로는.
호그 고인물 중 단연 탑인디.
아닐 거야 아마 뭘?
에버모어님은 언제적 에버모어님이야?
근데 우리 다 트레이서 역행 없다 이거.
오케이.
역행 없어, 역행 없어 그래. 이거 뒤에서 밀어줄게 형들. 뒤에서 밀어줄게.
오케이, 오케이.
싹 다 밀어놨다.
나이스! 호그, 호그, 호그!
이걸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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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먹어 꺼내 먹어 꺼내 먹어 꺼내 먹어.
잠깐만, 야, 잠깐만.
알아알아알아알아.
거점 먹자, 거점 먹자.
아, 하나 반피.
나이스 우리가.
트레이서 한 번 더. 트레이서 잡고 조심해야 돼. 트레이서 조심.
오케이. 거점 먹었고.
트레이서 컷. 나 힐 좀. 나이스. 이거 무리하지 말자 형들. 오케이, 무리해도 돼, 무리해도 돼.
무리해도 돼, 무리해도 돼.
와,
무리해도 되는 부분. 아, 나 이건 내가 볼 때 포지션 잡는 게 나아, 나는.
이거 안 돼, 안 돼.
아, 아, 누가 부자래, 이거. 누가 부자래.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형들 뒤로 빠져봐. 정면에 오리사.
오케이, 컷.
정면에 오리사. 오리사 봐줘. 오리사 봐줘. 오리사 반피.
네, 컷.
아, 성장 다 뺐어. 성장 다 뺐어, 형. 내가.
브리 컷.
먹어, 먹어, 먹어.
나이스.
와, 이거 팀워크 개 좋은데? 나랑? 둠피랑 이거?
같은 팀 하면서 막죠, 이거.
와, 이거 내가 CC기 다 빼주고 이거 둠피가 다 잡아.
맞아, 맞아.
그,
CC기 다 빼주니까 이렇게 또 캐리하는 거 아니야.
이거 뽕둠피 맞죠, 뽕둠피.
얘네 오리사? 네, 밀쳐줄게요, 이거. 밀어줄게.
아, 나는 시너지를 뽕 줘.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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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줘.
다 뺐어. 다 뺐어. 싹 다 뺐어, CC기. CC기 있는 거 1도 없어, 형들. 홀딩 할게요. 그래.
우철이 뭐하노? 우철이 뭐하노?
나이스.
이건 알고도 못, 이거는 모르면 죽어야 돼, 이거.
정면에 디바. 정면에 맥크리. 오리사 있다 이거. 또 밀어줄게 형들.
오케이.
이 시기 다 뺄 준비하자.
얘네들 안 온다 얘네들 이제. 다시 한번 밀게 이거 다시 한번 밀게요.
맥크리 뭐하노? 아나 뭐하노? 전멸의 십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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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퍼펙트!
아이. 원통 첫.
아, 이게 대회에선 금지라니. 내가 이래서 프로를 안 하는 거다.
진우 형 나 막판.
야, 주방, 김피한테 주방까지 간다, 이거.
<laughs> 가자.
도현이도 다 왔으면 25.
상대 오른쪽에 레킹볼 있어요.
오케이. 모이라다.
야, 나 상대 안 해줄게 이거 그냥.
게이드. 모이라, 모이라.
상대 안 해준다 나. 꺼져.
토르비욘, 토르비욘.
아, 야, 상대 솜브라 나왔어.
오케이, 오케이.
아, 잠시만요?
솜브라 컷.
천천히 천천히.
분명 죽었네.
카운터 다 들고 나왔다.
와,
이거 우리 정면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면에서 여러분들 까지 말고 같이 다 봐줘야 될 것 같아. 뭐야, 야, 뭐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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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컷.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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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잡아야 돼 이거.
어느 어디 있어? 오케이, 컷, 컷, 컷.
있어 이번에 땡기자 이번에 땡기자 이거. 밀어줄게 밀어줄게.
그래, 필. 근데 빡세?
순간 이동기 부셨어. 순간 이동기 부셨어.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맥크리 컷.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있어요. 그렇지.
도망간다.
뒤에 솜브라 있는 것 같아.
트레 집에 왔어, 집에 왔어, 집에 왔어.
뒤에 솜브라 있다. 뒤에 솜브라 있어. 어쩐지 모르는데 이거 아나 내가 이거 같이 봐줄게. 아나 형 이거 솜브라한테 밀릴 거야 이거. 뒤에 정면에 이거 찍을게 형들.
오케이.
아, 주방 있어요.
토르비욘 봐줄래?
너 자는 거 같은데 뭐?
오른쪽에 맥크리 오른쪽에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어!
뒤에 뒤에 모이라 뒤에 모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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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라. 솜브라
홀딸피.
오른쪽에 솜브라 오른쪽에 솜브라.
맞을게.
솜브라 개피 솜브라 깜짝이야.
오케이. <laughs> 왜 이지라는 거지?
자탄, 이거 자탄만 쓰자, 요번에. 이거 자탄만.
이거 자탄 둠피 오케이? 자탄 둠피 오케이?
오케이, 자탄 둔피.
자탄 둠피.
자리야, 자리야 ulti 콤보.
전멸의 십표!
아.
뭐야?
와, 큰일 날 뻔.
지뢰 두 개 밟아도 살았네.
나, 왜.
어.
내가 홀딩 할게. 천천히 해봐, 형들. 솜브라 반피, 솜브라 반피.
오케이.
빠지고. 이거 덮치자, 형들. 왼쪽에 푸시해봐, 형들.
왼쪽 발에 솜브라 들어갔다.
솜브라 인지하고. 싹싹이 피. 역행 없고. 우리 트레이서 역행 없고, 형들.
맥크리.
역행 없어. 트레이서 역행 없는 거. 트레이서 역행 없어, 왼쪽에.
그렇지, 완마, 완마.
뒤에 레킹볼. 뒤에 레킹볼 반피.
그렇지. 완전 퍼펙트한 판이었다, 이번 판.
나이스.
야,
형, 3연승 지렸다잉.
미쳤다.
뭐야? 선택한.
역시 우철이는 뭐다? 필패다.
3연승이 아닌 것 같은데. 5연승, 5연승 한 것 같은데?
막판 할래? 그럼?
진짜?
아, 지린다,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구렸네. 구렸다, 이거 진짜 구렸다.
야!
응? 응, 그래.
피큐트 형이 부른다.
아,
진웅이 형.
아, 이게 대회에서도 가능해야 되는데, 솔직히 이거.
네 형.
왜. 경쟁, 경쟁.
수고, 수고. 대회에서도 이게 가능해야 되는데.